안녕하세요. 자기계발TV 조영근입니다. 요즘 코로나19가 재확산 조짐을 보이면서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저 또한 불안합니다. 경제적으로도 매우 어렵습니다. 세계 경제, 국가 경제, 그리고 우리 개인의 경제생활도 어렵습니다. 모두가 어려운 이런 와중에 잘 나가는 분야가 있습니다. 소위 언택트, 비대면 분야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코로나19 이후에도 비대면이 대세가 될 것이다 라는 주장을 하신 분도 계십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주장에 대해서는 결단코 동의하지 않습니다. 물론 지금 비대면 분야가 부상하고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원격 거래, 원격 교육, 그리고 재택근무, 요즘은 원격 의료까지요. 우리 생활에 거의 대부분의 원격 기술, 비대면 기술이 침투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게 지금 활성화되고 있고요. 또 그 관련 분야의 주식들이 지금 급상승하고 있는 것도 확실합니다. 이렇게 원격이 부상하고 있는, 비대면이 부상하고 있는 대표적인 상징적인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금년 8월 기준으로 카카오의 창업자였던 카카오의 이사회 의장 김범수 의장의 주식 지분 가치가 세계적인 기업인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의 주식 지분 가치를 넘어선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1년 전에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몇 개월 만에 비대면 관련 분야의 주식이 가치가 급증하면서 이런 일이 지금 벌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지금 언택트 분야, 비대면 분야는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 이후에는 다시 컨택트를 중심으로 한 언택트가 지원하는 그런 방향으로 진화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요, 기술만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기술만 보면은 지금 세상이 금방이라도 다 바꿔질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인간을 보면 그게 아닙니다. 유명한 진화 생물학자 에드워드 윌슨은 지구의 정복자라는 자신의 저서에서 이런 주장을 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신과 같은 기술과 중세의 제도와 석기시대의 인간의 정서가 혼재해 있다. 그러니까 기술은 신처럼 발전하고 있지만 제도는 그 기술 발전을 따라가지 못한다. 인간의 정서는 심지어 석기시대에 머물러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쉽게 풀이해보자면요, 기술은 지금 우리 현재 상태를 중심으로 해서 이 현재의 모든 것을 다 바꿔버릴 듯이 원심력으로 작용을 하고 있지만, 인간의 정서는 현재를 중심으로 해서 구심력으로 작용을 해서 이 기술 변화를 발목 잡고 있다, 저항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세상의 진정한 변화는 이런 기술의 변화와 인간의 저항이 적절하게 균형점을 찾아가면서 타협해가면서 발전적으로 진화하는 모습이 아닐까라는 그런 상상을 한번 해봅니다. 두 번째는요, 하이테크를 넘어서는 하이터치 시대가 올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일찍이 유명한 미래학자 나이스비트는요, 21세기는 하이터치 시대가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서 하이터치는 접촉, 고접촉을 말합니다. 지금 우리 살고 있는 세상은 갈수록 갈수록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국가도 기업도 그리고 개인까지도요. 이 복잡한 사회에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혼자는 안 되고 같이 협업해야 되는 중요한 시대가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협업을 위해서는 하이터치, 즉 고접촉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이선 번스타인이라는 미국 하버드대학교 경영대학원의 교수는 협업을 위한 물리적 기술적인 구조가 지금 완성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 사이의 상호작용이 지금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디지털 시대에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커뮤니케이션이 작아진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디지털 시대에도 협업을 위해서는, 상호작용을 위해서는 접촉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미국 MIT 미디어 랩에서 연구한 바에 따르면요, 직장 내에서 동료와 동료 사이의 상호작용은 책상의 거리와 정비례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책상이 가까울수록 상호작용이 쉽다는 얘기죠. 그리고 한 팀이 한 층에 같이 근무하게 될 경우에 상호작용이 6배가 늘어난다. 그리고 다른 팀이라 할지라도 한 층에서 같이 근무하게 되면 상호작용이 무려 9배 증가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같이 협력하고 같이 상호작용하기 위해서는 접촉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재택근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코로나19 비상시국입니다. 재택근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코로나19가 지난 이후에도 재택근무가 필요할 때 필요한 상황, 필요한 사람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일률적으로 코로나 이후에도 재택근무가 대세를 이룰 것이다 라는 주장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먼저 그동안에 재택근무를 해왔던 기업들을 보죠. 1990년대부터 2000년대까지 줄곧 세계 최고의 하이테크 기업이었던 IBM은요, 93년에 이미 재택근무를 했습니다. 그런데 2018년에 23, 4년이 지나서 재택근무를 철회했습니다. 그리고 야후도 2013년에 재택근무를 포기했죠. 그때 야후의 CEO가 했던 얘기가 사람들이 얼굴을 맞대고 있을 때 더 협력적이고 더 혁신적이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얼굴을 맞대는 하이터치, 즉 접촉의 힘에 대해서 얘기한 것입니다. 지금 실리콘밸리의 많은 기업들이 코로나19를 맞이해서 재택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트위터 같은 기업은 코로나19가 지나도 계속 재택근무를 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아마존은요, 비대면 기업이죠. 세계적인 기업이죠. 그 아마존이 이런 재택근무가 활성화되고 있는 와중에 우리 돈으로 1조 원을 들여서 뉴욕을 비롯한 미국 주요 도시에 건물, 사무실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3,500명을 새로 뽑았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많은 전문가들은 아마존의 역발상이라고 합니다. 아마존은 코로나19 너머를 본 거다. 다시 말씀드리면 장기적으로 본 거다. 장기적으로는 다시 컨택가 중심이 되고 언택트가 컨택를, 비대면이 대면을 지원하는 시스템이 될 것이라는 것을 예견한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는요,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다. 그래서 혼자 살 수 없고 타인과 관계 속에서 교류하면서 살아갈 것이라는 얘기죠. 특히 우리 인간은 신체를 가진 존재로서 오프라인에서 같이 접촉하지 않고 살아갈 수 없도록 진화해 왔거든요. 일부 미래학자나 사회학자들은 과거에 기술이 발전해서 이제 가상세계에서 사람들이 교류하게 되면은 실제 도시는 텅 비게 될 것이다. 사람 없는 도시, 텅 빈 도시를 예견했지만 그 뒤로 어떻습니까? 도시는 오히려 사람이 많아졌고 더 사람들이 북적거리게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미래학자들은 영화관도 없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집에서 TV로 보니까요. 스포츠 경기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영화관과 스포츠 경기장은 더 북적거렸습니다. 공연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이런 곳들이 한산합니다. 그러나 코로나19가 지나고 나면 다시 사람들이 몰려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부 스포츠는요, 무관중 경기를 지금 실험하고 있는데 관중이 있는 경기와 관중이 없는 경기는 놀랍게도 차이가 난다는 사실을 과학적으로 증명했습니다. 2018년에 미국 존스 홉스킨 대학에서는요, 무관중 경기와 관중 경기의 차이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관중이 있을 때 관중 효과에 의해서 선수들의 기량이 5%에서 20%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관중 효과라는 것은 다른 사람이 보고 있을 때 더 잘하려고 하는 심리적인 효과를 말합니다. 2002년에 영국 뉴캐슬 대학에서는요, 축구 경기에서 홈 경기의 이점에 대해서 과학적인 증명을 했죠. 홈 경기 때 많은 응원단들의 응원 소리가 선수들로 하여금 소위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남성 호르몬을 무려 40%에서 70% 증가하게 만든다. 그래서 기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2002년에 월드컵 붉은 악마 응원단을 생각해 보시면 아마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19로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가 끝나고 나면 또 금방 끝날 것이고요. 그때는 우리 지금 언택트 위주에서 컨택 위주로 바꿔질 것이고, 언택트 기술은 컨택 기술을 보완하면서 컨택를 훨씬 더 효과적으로 만드는 데 도움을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에 우리는 언택트 관련 기술이나 마인드를 갖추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지만, 그러나 코로나 이후에도 언택트가 대세다, 이런 생각에 걱정은 전혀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고맙습니다.